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네, 오늘 저희가 뽑기샵에 왔는데 여기 보시면 열쇠가 딱 두 개 남은 이런 뽑기가 있더라고요.
안녕하세요. 네, 이제 출구 보시면 이제 고무줄이 이제 대각선으로 돼 있어가지고 이 꿀망을 이제 저기 사이에 넣으면 되는 뽑기입니다.
네, 그런데 이제 상품을 보니까 어, 두 개 다 이렇게 버즈 플러스가 남아있고 구 번, 십 번이 그러니까요.
네, 원래 어, 두 개가 더 있어요.
요게 아마 좀 안 좋은 상품이었지 않나 싶고 요게 좀 좋은 상품이었나 싶은데 좋은 상품 두 개만 딱 남아있더라고요.
어. 그러니까 둘 중에 아무거나 뽑아도 대박입니다, 일단.
그쵸. 이건 랜덤이 아니라 무조건 버즈 플러스 백 퍼센트 당첨이기 때문에 한번 어, 저희가 요 뽑기는 안 해봤긴 했는데 자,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그러니까 백 퍼센트 당첨입니다. 버즈 플러스. 음. 네, 영상 보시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세요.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세요.
최대한 뭐 출구 쪽에서 끌어당기는 걸로 하죠 뭐.
얘도 한번 가져가 볼까? 아니면? 아, 그것도 뭐 좀 아니지.
아, 해봐.
아니야, 또 너무 많으면 좀 애매할 수도 있잖아.
아니, 출구 끝까지 가져가는지도 뭐 사실 모르는데?
그렇죠. 어, 어머야.
아이고. 이거 가져가라는 건가?
어, 이거를 가져가자 그러면.
<laughs> 어디까지 가져가는지를 잘 모르겠는데
전국에 놓는 범위는 아닌 것 같은데 한번 봅시다.
살짝 노는 범위에 있을 수도?
어, 여기는 들고 가고요. 여기서 놓치, 예, 여기서 놓치네요.
어, 이거 가져가면 되겠다. 근데 딱, 딱 지금 이 각도로 꽂혀야 되는 거야?
음, 이거를 이제
저기에?
그런 것 같아. 그런 것 같아.
그치, 약간.
어, 딱 이렇게 세, 세로로 딱 꽂힌 다음에 저 고무줄을 살짝 튕겨서 뽑는 거지 않나. 뭐 이렇게 그렇게 예상을 해보거든요.
음.
이게 망치로는, 아, 그래?
아, 좀 안쪽에서 하지.
망치로는 일단 불가능한 것 같아요. 제가 봤을 때 너무 무게가 가벼워요, 이게 열쇠가. 아이고야.
아, 이거 좀 잘 튕기네.
음. 이거 여기서 바로 놓을래나?
뭐 그러지 않을까?
아, 그래? 그러면 이걸 가져가는 게 낫나?
하지만 혹시 던질 수도?
아, 여기서 바로 놓구나.
뭐 끌당겨서 하나 가져올 수 있을 것 같은데.
한번 끌당해볼까? 아, 요쯤, 요쯤에서 끌어당기는 느낌으로.
살짝 걸렸다.
어. 오! 잘 걸렸어요.
오, 꼈다, 꼈다, 꼈다.
꼈어요, 꼈어요. 그렇죠.
살살살살살.
살살살. 아! 아, 이게 잘 튕기네. 이게 되게, 그치?
얘가 좀 넓고 제가 고무줄 딱 가운데 있고 이래서 그런가 봐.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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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그니까. 아, 기회 네 번 남았는데요.
오!
오!
어, 또 용케 앞으로 잘 가져왔네요.
어, 좋은데요? 살짝 요리조리? 집게 하나만, 아우!
그냥 잡아요.
그냥 잡을까?
응.
알았어, 알았어, 알았어.
이리저리 방향 실수하면 또 괜히 기회 낭비하니까.
음, 음, 음.
그리고 잡으면 살짝 가져갈 수도 있잖아.
그냥 잡을게요, 그러면.
얘 얇게 잡으면.
음, 음, 그렇지.
안 돼!
어, 제발.
어.
아우!
최대한 출구 쪽에서.
최대한 출구 쪽에서 끌어당기는 느낌으로. 좋아요. 꼈어요, 또.
끼는 것도 오! 오!
근데 사실상 제일 근데 방금 왼쪽에서 어, 최대한 그쪽으로 가져가는 게 좋을 것 같긴 해.
오! 어. 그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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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치.
왜냐면 가운데 너무 튕기니까. 아!
안돼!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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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요, 좋아요.
오.
나쁘지 않아요.
이걸 이제 어떻게 하, 하죠?
여기서 그냥 뭐, 예, 잘, 잘 잡아야겠죠.
잘 잡아야겠죠?
아니면 고무줄 한번 튕겨볼까, 여기서 살짝?
어, 느, 고무줄 느낌 어떤지 한번 볼까?
어, 한번 느낌, 느낌만, 느낌만 보자, 한번.
어? 그럼 꿀맛 잡힐 것 같은데?
어, 꿀망 살짝 건드리면서 해야지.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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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나 뭔가 방향을 저 고무줄만 이렇게 튕 해서 옆으로 슉 이렇게 가면 일단 고무줄 좀 해보자.
오호. 오, 나쁘지 않은데? 그치? 여기서 해야 되나?
음, 그래도 되고.
아니, 저기는 꿀망 걸리잖아.
음.
고무줄 한번. 저, 어, 나쁘지 않습니다.
오.
이렇게 고무줄을, 아.
근데 고무줄이 많이 튕기는 고무줄이 아닌가 봐?
그러니까 저쪽 위쪽으로 해야 돼.
아, 딱 저기 꼴망 있는 곳?
어, 근데 꿀망이 있으니까 지금 좀 잡기가 애매하죠.
오!
오!
이거 투터치는 되나?
오!
오! 일단 계속 고무줄 뭐 노려보지 뭐.
어, 어, 알았어, 알았어, 알았어. 다시 한 번 더 여기서 꽉, 꽉, 꽉 눌러볼게. 오우, 야.
와우.
나 되게 지금
아슬아슬하게 되게 잘 들어간다.
예! 진짜 아까운데?
오!
어, 이거 맞, 야, 이거 지금 좋죠, 여러분들.
잘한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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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잘한다. 어, 지금 너무 좋아. 와, 지금 너무 좋은데?
아, 아까워.
아, 저 조금만, 아니면 끊어져라, 그냥.
어. 그러니까 끊어져라, 끊어져라.
<laughs>
끊어지면 진짜 완벽하다, 진짜.
아니, 지금 고니가 저기를 위치를 너무 잘 잡았다. 아,
아, 이거 왜 안 튕기냐, 이번에는.
까비.
아, 미. 자, 가자. 힘!
돌아서, 그치?
파워를 보여줘!
세게!
집게야! 야, 어허.
아, 어.
아까는 잘 튕기다.
갑자기 또 안, 어?
어, 투터치가 되긴 하네?
뭐야?
어, 뭐야.
오, 터치 되네.
와, 이러다가 딱 들어가면 끝인데, 그치?
그치.
아, 너무 아쉬운데요?
기회 세 번.
네, 세 번. 이거 확인할게요, 기계.
혹시, 어, 확인하면서 해야 될 것 같아.
예. 아, 이렇게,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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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좀 더 오른쪽에서 해야 되나? 좀 더, 좀 더 오른쪽에서.
미션 컨트롤로.
아, 안 돼, 안 돼, 안 돼. 아유.
두 번.
네.
하나 더 나와요, 그냥 지금.
어, 만 원 더 넣을게요, 지금.
음. 그래도 우연치 않게 투터치가 되는 것도 확인도 했으니까 혹시 꿀망을 든다면 바로 빠르게 투터치 해도 될 것 같아요.
어, 알았어, 알았어, 알았어. 빠르게 투터치. 꿀망 되면.
오! 오! 오!
와, 저기 좀만 들어가면 진짜 되겠는데?
아, 이런 식으로 뽑으면 되는 거긴 한 것 같은데.
근데 지금 꿀망 위, 이게 모양이 좋은 건지 안 좋은 건지 모르니까.
음, 근데 또 저거 괜히 잡다가 아예 튕겨나가 버리면 어떡해.
<laughs> 맞아, 맞아, 맞아.
그냥 알아서 하다가 튕기다가 각도 이쁘게 바뀌길 바라는 게 더 낫지 않을까?
그렇죠. 그게 좀 더 나을 것 같긴 해요.
어, 혹시 거기 고무줄 튕기면서.
아, 이거 이거.
오! 오, 나 이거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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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다.
이거 이- 이건데 이건데? 이거 망치가 되나 이게?
이거 그냥 망치하자. 안 될까? 아, 근데 저기 살짝 걸린 것 같긴 한데.
어, 걸렸어 걸렸어 걸렸어.
근데 고무줄 튕기면 될 것 같긴 한데.
야, 이건 고무줄 이거 진짜.
최대한 오른쪽부터 시작하자.
어, 여기서부터 시작하는 거지.
어때? 어, 최대한 오른쪽부터 조금씩 야금야금 안으로 들어가는 거야.
<laughs> 그러니까 한 칸씩 한 칸씩만 들어가는 거죠.
괜히 과감하게 했다가 바로 꺼내, 꺼내면 안 되니까. 혹시 모르 또 투터치도 할 생각하고.
알겠습니다.
제발 아슬아슬하게 고무줄. 어, 이, 조금씩 조금씩만 더 들어가면 될 것 같은데?
저 아래 아래 고무줄은 비어 있잖아요, 공간이. 저쪽으로 튕겨볼까? 아니면?
요 앞쪽?
어어어.
그것도 나쁘지 않은 생각인 것 같아.
그러니까 여기는 비어 있어서 할만하거든요, 제가 봤을 때.
긴장되는 이 순간.
이렇게.
아, 하나 튕겼는데? 어? 두 개 같이 튕겨보면, 음, 혹시 또 모르잖아.
어, 두 개 같이 튕겨보면 될만하지. 한번 해볼게요.
아, 꼴만 서지 말고 두 개. 아!
아, 좀만 뒤로 가야 되겠다.
아.
조금만 뒤로 여기서.
음. 자, 아무거나 둘 중에 아무거나 뽑아도 버즈 플러스입니다, 여러분.
아, 아이고, 오른쪽으로 좀 가야 되겠네요.
아이고. 음.
아, 왼쪽으로, 왼쪽으로. 꺼내는 순간 너무 아쉽기 때문에.
안 돼. 아, 살짝 앞으로 가야 되나?
아, 어, 살짝 앞으로 와야 되겠다. 앞으로 오고 왼, 앞으로 왼쪽.
이거, 이거 그 만 원 곧 넣을 생각하고.
아, 오케이, 오케이. 두 번 남았으니까. 오케이.
어? 아.
아, 야, 이 구석에 튕기기가 어려워, 여기가. 한 번 남았습니다. 오케이, 오케이.
어, 잘 튕긴, 잘 튕겨주기만 하면. 뭐야, 안 되네.
오, 안 되나, 여기는?
근데 사실 얘 지금 정사각형 아니야, 얘 꿀망?
맞아.
그치?
힘, 어,
오! 아. 근데 맨 끝에가 별로 힘을 못 받는다.
음, 그러면 가운데로 튕겨야 되긴 하는데, 어, 너무 위험하지 않나, 이거 진짜?
가운데를 튕겨야 되나?
가운데 튕겨볼까요? 한번 잘 조준해서. 뭐 어쩔 수 없나? 해볼까?
음, 끝에는 뭐 영향이 안 받는 것 같아.
어. 자, 요 정도 위치 지금.
야금야금.
야금야금 가야 됩니다. 다시 한 번 더.
음.
영 점 일 센티미터씩 조금씩.
그래도 지금 박힌 게 어디야. 아깐 자세가 더 안 좋았어.
그러니까. 아우.
아, 저 열쇠 약간 들면서.
그니까.
근데 위치가 좀 약간 불안불안하네.
야, 이거 어떻게 뽑으셨을까? 진짜 이렇게 뽑으신 거 맞겠지? 아, 야, 이건.
아이고. 어, 근데 이 좀 어렵다.
어, 이게 꿀망이 이렇게 돼 있어가지고.
어떡하지?
일단 뭐 해봐야죠, 뭐.
그래, 해봐야 알지, 우리도.
어.
어, 좀 더 너무 옆으로 틀어진 것 같기도 하고. 아, 아까처럼 고무줄 팍 됐으면.
아우.
아, 안, 되게 안 닿네. 과감하게 해야 되나?
해볼게, 해볼게. 기다려봐, 기다려봐. 조금씩, 조금씩.
안 들어가고 있어.
어, 알았어, 알았어. 괜찮아요.
<laughs>
과감하게 조금.
어?
뒤에 다섯, 세 번? 두 번? 아, 방향 틀렸다. 에이, 방향 완전 틀려버렸네, 이건.
이거 응? 또다시 계속하게?
그만하게, 그만한 게 낫겠죠? 투터치?
응.
오.
오히려 이 자세가 더 나을 수도 있어.
아까가 이 자세였어.
어. 저 고무줄 잘 튕기면 아예 한 번에 아까처럼 팍 되지 않을까?
그러니까, 그럴 수도 있죠. 아, 진짜 고무줄 튕기기 왜 이렇게 어렵냐, 여기.
아, 집게가 벌리고 있어서 그래 좀.
아. 자, 좀 왼쪽으로 가야겠네요.
어렵구먼.
음, 쉽지가 않다. 근데 이게 어쨌든 상품이 나쁘지, 나쁘지 않으니까. 좀 앞으로 와야 되나?
응.
어, 그치. 아, 여기서 좀 꽉 튕겨줬으면 좋겠는데, 고무줄을. 제대로 좀.
고무줄 튕기는 게 힘이 너무 없어.
음, 키발이가 없어. 그래가지고 좀 어렵다, 이게.
이건 여기까지 할게요. 일단 너무 돈을 좀 써가지고.
네, 돈, 어차피 이거 제가 봤을 때 제 실력으로는 더 해봤자 이거 못 뽑을 것 같아요.
<laughs> 자, 백 퍼센트 좋은 상품이었지만 조금 그래도 난이도가 역시 백 퍼센트 좋은 상품인 만큼.
그렇죠? 그래, 어려웠다. 이 고무줄이 저 튕겼으면 괜찮았을 것 같은데.
음. 그러니까 고무줄을 좀 더 튕겨줬어야 되는데 너무 안 튕겨.
그러니까. 아, 뭐 아쉽지만 이건 여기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그럼 저희 영상 재밌게 보셨으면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세요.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세요.
안녕.
안녕.